오늘은 영천시 대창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대지면적 삼백오십 제곱미터에 건면적 육십육 제곱미터이며 전이 구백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언덕 위 우뚝 솟은 주택이며 영천 아이씨와 가까워 타지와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불때는 온돌방과 창고, 넓은 텃밭에 비닐하우스까지 포함되는 구성입니다. 진입도로가 넓고 포장도로가 되어 있어 차량 통행이 아주 편합니다. 원 주택은 다른 주택보다 한층 높이 솟아 있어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주택 입구에서부터 화단이 길게 이어져 여러 조경수와 꽃들로 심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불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방도 따뜻하게 해주며 맛있는 요리도 재미나게 할 수 있습니다. 주위는 산으로 둘러져 있어 공기가 아주 맑고 조용한 전원생활하기 좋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외부 수도와 넓은 텃밭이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텃밭 면적이 약 이백칠십팔 평 정도 되며 여러 과실수와 채소들을 키우기 좋습니다. 위쪽에 비닐하우스도 포함되며 보이는 곳이 모두 내 땅 면적에 포함됩니다. 주위로 대창면 사무소와 가깝고 대구 경산과도 쉽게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었으나 사이즈는 큽니다.
싱크대도 새것처럼 깔끔하게 사용하셨으며 중간에 문을 열면 거실을 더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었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불 때는 온돌방이며 겨울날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창문이 커서 채광도 좋으며 환기도 아주 잘돼 쾌적한 방입니다. 욕실입니다. 내부 환하고 깔끔한 현대식 욕실이 있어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앞쪽에는 아담한 다용도실도 구성됩니다. 본 주택은 대구와 경산에서 차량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육십 분, 경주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삼백오십 제곱미터의 전이 구백십구 제곱미터이며 건면적이 육십육 제곱미터로 구성된 평수 넓은 토지입니다. 주택은 바로 입주해도 좋은 깔끔한 주택이며 마당에 아담한 창고와 비닐하우스까지 포함되어 구성이 좋습니다. 대구 경산과 가까워 타지분들도 부담없이 오기 좋습니다. 매매금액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